심산행을 왔고요. 음, 여기가 지금 이제 산에 오르려고 입구에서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아, 오늘은 정말 좀 삼을, 좋은 삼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둘러보는 중에 너무 속이 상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몇 마디를 좀 하고 싶어서 어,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에게 자연을 훼손하지 말라고 댓글을 남기셨는데 저는 그게 너무 속이 상했어요. 아니, 이렇게 산이 좋아서 응? 다니는 사람이 설마 자연을 훼손, 훼손을 시키겠어요? 응? 무차별하게 정말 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응? 다니면서 자연을 훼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제가 그런 댓글을 보고 나니까 하, 진짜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하, 정말 음, 생각하면서 댓글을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이 자연이 좋아서 약초도 배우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여잔데 아, 그런 댓글을 남기시면 솔직히 마음이 아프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오구네, 오구. 와, 딸 좀 보세요, 딸. 이렇게 커요, 이렇게 딸이. 야, 대박. 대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그거 좀 해줘. 다 태워봐. 아주 아시 있어. 있어, 그나마 밤에 다 깨먹는다. 정말 좀. 그런 야, 이십 년 되겠다. 기가 막히다. 이십 년 넘겠다. 야, 삼십 년.
삼십 년 된 거.
야, 하지만, 이거 하지마.
어, 감정 좀 해주세요. 이게 얼마나 되는지. 와, 제가 볼 때는 한 삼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와, 제가 드디어 발견을 했는데, 와, 완전 약통이 잠을 몇 번이나 잔 것 같아요, 지금.
많이 떴다.
여기 보시면 많이 잤네, 잠을. 감정 좀 해주세요.
잠을 한 십 년도 안 것 같아.
이야, 와, 대박입니다. 드디어 산여인이 해냈습니다. 골이 엄청 졌어요. 저는 어, 지금 이렇게 일행들과 오다가 흩어졌거든요. 흩어져서 오고 있는데, 와, 제가 이 풀숲에서 예리하게 또 발견을 했어요. 두 뿌리.
저 여기 심 봤다요. 이야, 지금 제가 심을 봤다고 하니까 막 여기저기서 몰려오고 있어요. 아, 참 너무 뿌듯합니다.
어, 그 잔뿌리다. 오. 아, 예.
오, 아, 산행 도중에 발견, 뱀이 앞에 이렇게 지나가서 너무 놀랐어요.
축하, 축하드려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뱀은 오래간만에 보네요. 아, 진짜 너무 오래간만에 봐요. 내두가 너무 좋아요, 지금 상태가. 그래서 이거는 조심조심 잘 캐야 될 것 같아요. 아, 시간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캐는 게. 와, 이거 저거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그렇게 뽑으면 안 돼. 이거 봐, 여기도 삼이잖아, 다. 와, 어, 떨려. 이것도 삼이야, 삼. 아. 와, 삼 좋습니다. 와, 내두 봐. 내두가 보이시나요?
분홍 빛깔이 나네.
와, 좋습니다, 아주. 와, 보이시나요? 드디어 성공. 아, 지금 산행 중에 잠시 날이 너무 더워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잠깐 쉬고 있어요. 아, 오늘따라 삼통이 되게 무거워요. 야, 여기 보시면 저기에 오늘은 좋은 꿈을 꾼 건지 삼통에 삼이, 산삼이 꽉 차 있어요. 아, 기분은 진짜 좋습니다. 저번에 제가 캔 거는 솔직히 연식이 얼마 안 돼서 제가 그거를 나눔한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아, 뭐 그래도 연식이 한 십이 년에서 십삼 년 정도 됐더라고요. 어차피 산삼이니까 나눔, 나눔을 했으니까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행운이 왔나 봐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제는 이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